아니 근데 사람들이 그게 있더라. 그 뭐냐, 내가 이제 두린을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살짝 의구심을 품는 사람들이 계실 거예요. 계실 거야. 분명 계실 거라고 믿어요, 저는. 이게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음? 아이, 뭔 어린 것입니까 하면서 제가 배척을 해왔잖아요. 지금 사실상 이게 응? 방랑자? D티어 주고 막 어? 그 미카 D 주고 시카노인 헤이조 D 주고 그랬었단 말이야. 그런 남자가 웬 갑자기 두린 뜨니까 어? 좋다고 지금 가차를 모으고 있냐고요. 물론 여러분들도 이해가 안 가실 거 아는데, 이게 제 맘대로 되는 거였으면, 저도 제 맘대로 되는 거였으면 두린 좋아하지 않았어요. 이게 음? 싫어할 수 있는 거였으면 어? 나도 두린 안 좋아할 자신 있었다고. 알려줘봐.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두린 좋아하지 마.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알려줘봐요 진짜. 어 어떻게 하는 건데 그거. 알려주면 제가 멈춰볼게요. 두린 좋아하는 거를. 아니 근데 나도 진짜 피해자라니까? 아니 이게 여러분들이 막 저를 무슨 막 어? 두린을 지금 음? 아니 순진한 두린 꼬시는 지금 저를 지금 가해자로 몰아가고 계신데, 아니 진짜 가해자는 두린이라고요. 두린이 먼저 저를 꼬셨다고요, 님들아. 아니 이게 말이, 아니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저는 이런 쇼타 취향 진짜 아니었다니까요. 근데 두린이 먼저 나 어린이 아님, 나 어른이야, 어른으로 대해줘 라고 공식에서 입장을 밝혀버렸죠.
이 보물이 당신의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면 제가 거기서 뭘 할 수가 있습니까? 제가 뭐 거기서 그럼 걷다 대고 아니 난 어린애로 대할 건데? 어, 너 어린애임? 막 이럴 순 없잖아요. 예의에 어긋나는 거예요. 그건 오히려 두린에 대한 예의가 아닌 거예요. 두린을 앞에 두고 이 모든 발언을 참는다? 그게 오히려 어긋난 거라고요.
눈을 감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자면 지금 살짝 방랑자 알베도에 대한 호감도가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거든요. 단지 두린 엄마 아빠란 이유만으로. 마음으로 낳은 어? 마음으로 낳은 엄마, 몸으로 낳은 아빠. 아, 이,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가, 씨. <laughs> 아니, 아니, 그, 아, 지금. 아니, 어.
눈을 감고 밤이 되었군요.
아니, 아니, 그래도 따지고 보면, 방랑자가 엄마 아닌가. 애가 그래도 나름 라이덴 그거였는데. 음. 어쨌든, 마음으로 낳은 엄마와 몸으로 낳은 아빠가 이제 딱 그냥, 아. 아니, 원래 나 방랑자 비호감이었거든? 아니, 원래 방랑자가 비호감이었어요, 그냥. 아니, 얘는 무슨 사람 개패놓고, 실제로 그거 있지 않나요? 뭐, 껍데기 스토리였나? 거기서 방랑자, 그 뭐야, 부하가, 아니, 방랑자님, 어디 가세요, 지금?
보물이 당신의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어디 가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어서 받으시죠.
했는데 갑자기 그냥 뺨을!
멍청한 것. 말 대꾸하지 마. <laughs> 갑자기 그냥 뺨 맞은 놈 뭐가 되는 거야. 막 그런 정도의 인성을 가졌던 애여가지고 나는 그닥 호감이 안 갔어요. 방랑자? 흠, 개싸가지. 오백 년 동안 정선궁에 갇혀가지고 어? 못 볼 꼴 다 본 아이한테 지금 음? 너, 너 딴 게 신? <laughs> 그냥 내가 신할게 이러면서 학대한 사람한테 어떻게 제가 호감을 품을 수 있겠어요. 근데 단순히 그저 그가 두린을 낳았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회개한 김에 두린을 낳아.
이 보물이 당신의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네요.
내가 어떻게 이거를 용서를 안 할 수가 있지?
자, 어서 받으시죠.
알베도와 방랑자와 두린이 화목하게 지내는 그런 모습을 봤기 때문에 그래 두린아 너가 행복하면 됐어.
먼지로 정화해.
그냥 그냥 옥수스마가 진정한 두린맘임.
눈을 감고
그냥 두린 너가 행복했으면 됐어.
밤이 되었군요.
이러면 또 이제 방랑자랑 알베도가 달려와서 날 패지 않을까.